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하반기에 지급될 예정인 2차 민생 지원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차 지원금과는 달리 이번에는 소득 상위 10%는 제외되고 대한민국 국민의 약 90%에게 1인당 10만원씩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 지원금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의 생활 안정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신청 조건과 대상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신청 조건 및 대상. 가장 중요한 것은 소득 기준입니다. 소득 하위 90%에 해당해야 하는데요. 구체적인 기준은 가구별 건강보험료를 활용합니다. 2025년 기준 중위소득은 1인 가구 239만 2,013원, 4인 가구 609만 7,773원입니다. 현재 4인 가구 기준으로 월 소득 1,280만 원 이하 등이 잠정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직장가입자의 경우 월급 약 771만 원 세전 수준이 소득 상위 10%의 경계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좀 더 쉽게 확인하는 방법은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가 월 27만 3,380원 이하일 경우 소득 하위 90%에 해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는 잠정적인 기준이며 정부 발표 시 최종 확인이 필요합니다. 소득 기준 외에도 재산 기준이 있습니다. 고액 자산가는 별도의 컷오프 기준으로 제외될 수 있는데요. 재산세 과세표준액 12억 원 초과 또는 연 금융소득 2천만 원 이상인 경우 지급 대상에서 제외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일정 수준 이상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다면 지원금을 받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에 대한 특별한 고려도 있습니다. 소득 산정 방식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역차별을 보완하기 위해 별도 특례가 적용될 방침인데요. 1인 가구는 은퇴한 고령층, 취업준비, 청년, 저임금 근로자 비중이 높아 중위소득 기준을 넘기 쉬운 점을 고려합니다. 맞벌이 가구 역시 소득 합산으로 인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특별 기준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또한 2030대 청년, 대학생, 취준생 등을 대상으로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만 1934세 청년 중 거주지 지자체 주민등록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일부 지역은 중위소득 150% 이하 등의 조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청년들의 소비 활성화를 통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정책입니다. 신청 방법 및 기간. 그렇다면 어떻게 신청하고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 자세한 신청 방법과 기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청 절차를 미리 숙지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9월 22일 월요일부터 10월 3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다만 지역별로 선착순 마감될 수 있으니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리미리 신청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각 지자체 홈페이지, 청년 포털, 지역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페이 소비쿠폰 일부 지역, 지역화폐 앱, 예 경기지역화폐, 서울페이를 통한 발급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주민센터 등 오프라인 신청 창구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신청 후 약 12주 이내에 모바일형 또는 카드형으로 지급됩니다. 사용기간은 2025년 11월 30일 일요일까지이며 미사용 시 소멸될 수 있으니 꼭 기간 내에 사용하세요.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용처. 지급받은 지원금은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편의점, 식당, 카페, 서점, 병원, 미용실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일부 지역은 대형마트, 온라인몰 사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청년층 주요 소비처인 스터디카페, 독서실, 자격증 학원 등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곳에서 사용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주의사항. 몇 가지 주의사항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신청 자격 중복 확인은 필수입니다. 타 지원금과 중복 불가한 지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기한을 꼭 확인하시고 미사용 시 자동 소멸되니 잊지 마세요. 사용 후에는 자동 차감되며 별도 환불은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명의 계정 앱에서만 신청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이러한 사항들을 미리 숙지하시면 불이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급 시기. 정부는 이르면 9월 10일, 늦어도 9월 12일경에 2차 소비 쿠폰 지급 기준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정부 발표를 통해 정확한 지급 기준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부의 공식 발표를 주시해주세요. 마무리. 오늘은 2차 민생지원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1차와 달리 소득 및 재산 기준에 따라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정확한 지급 기준은 정부 발표를 통해 확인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이번 지원금이 여러분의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함께 이겨나가도록 합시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